안녕하세요. to부정사를 설명하겠습니다. to부정사란 동사의 앞에 to라는 모자를 씌워줌으로써 더 이상 동사가 아닌 명사, 형용사, 부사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명사, 형용사, 부사의 역할을 하는 to부정사의 예문을 보겠습니다. 우선 명사는 문장 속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오기 때문에 명사의 역할을 하는 to부정사도 같은 자리에 옵니다. To study English is fun. 여기서는 to부정사가 은, 는으로 해석이 되는 주어 자리에 왔습니다. I like to study English. 나는 영어 공부를 하는 것을 좋아한다. 여기서는 to부정사가 을, 를로 해석되는 목적어 자리에 왔습니다. My plan is to study English. 나의 계획은 영어 공부를 하는 것이다. 이 문장에서는 to부정사가 불완전한 비동사를 보완해주는 보어 자리에 왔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형용사의 역할을 하는 to부정사입니다. 형용사는 문장에서 명사를 수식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형용사의 역할을 하는 to부정사도 같은 역할을 하겠죠? I have a plan to study English. 나는 영어 공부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 여기서 to부정사가 plan이라는 명사를 수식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부사적 역할을 하는 to부정사입니다. 부사는 많은 의미로 해석이 되지만 그중 가장 흔하게 해석되는 것은 목적입니다. I went to school to study English. 나는 영어 공부를 하기 위해서 학교에 갔다. 여기서 to부정사가 목적으로 해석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to부정사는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오는 명사의 역할, 명사를 수식해주는 형용사의 역할, 목적으로 해석이 되는 부사적 역할을 to부정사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